자, 이제 아주 그 묘한 것이 이 사진을 봤는데 법률사무소가 들판에 있단 말이죠, 이게.
아, 예, 예.
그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아, 마침 이제 저희 지역에 이렇게 제가 사는 동네에 이렇게 좀 땅이 있었는데요.
예.
그 땅을 또 좋은 용도로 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또 마침 제가 좀 도와주던 저희 홍성군의 어느 지역에서 이제 산업 폐기물 매립장이 들어오려고 했는데 그게 들어가서는 안 되는 위치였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의견을 적극적으로 내가지고 그게 이제 불허가가 됐는데 그걸 도와드렸더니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이 컨테이너를 주시겠다, 기증을 하겠다.
예. 예.
그래서 땅도 있고 컨테이너도 있어가지고 <laughs> 땅에 컨테이너를 올려서 그냥 사무실로 쓰고 있습니다.
그 들판에 서 있는 그 변호사 사무실.
예, 예, 예.
그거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유일한 거 아닌가, 이게?
모르겠습니다. 세계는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laughs> 유일할 겁니다.
<laughs> 글쎄, 얼핏 생각에 세계적이고 그럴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예,
그 산업 폐기물 관련해서도 그때 일을 하시다가, 자, 그러니까 이제 남다른 그런 그, 아까 보람을 느끼신다고 그러는데, 이런 것 자체가 말하자면 좀 독창한데, 이렇게 하시면 좀 힘든 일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힘든 일이. 그렇게 하면.
<laughs> 아, 뭐 크게 힘들다기보다는 이제 저도 사실은 이런 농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게 오래되질 않아 가지고 사실은 좀 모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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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하나하나 이렇게 좀 조사하고 이런 과정들을 밟다 보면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머리가 아프기도 하고 그럴 때는 이제 저희 사무실 바로 옆이 또 밭이 있기 때문에 밭에 가서 풀도 뽑고 <laughs> 머리도 좀 식히고 <laughs> 네, 그렇게 하고.
예. 예. 농사도 지어가면서. <laughs> 그럼 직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직원.
제가 아주 복이 많아서 30대 초반에 <laughs> 예, 농촌에서는 아주 이제 아주 귀한 분들이죠.
예.
30대 초반에 청년들 두 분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예.
한 분은 이제 제가 사는 홍성에서 태어나서 자라가지고 학교도 거기서 나오고, 농촌에서 이제 뭔가를 해보겠다고 지금 자리 잡고 계신 청년이 한 분이 계시고, 또 한 분은 이제 도시에서 서울에서 이제 연구소 같은데 일을 하다가 올해 3월 달에 귀촌을 했는데 마침 이제 제가 그때 스카웃을 해가지고 <laughs> 모셔와가지고
예. 예. 아하. 이야. 귀촌하는 사람 잘 살펴보다가 그냥.
예, 예. <laughs> 그래서 두 분 다 이제 그런 정책이나 뭐 예산이나 이런 걸 아시는 분들이라서 이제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일들, 농본이 하려고 하는 일들에 많은 좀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딱 맞는 인재를 만나셨네, 그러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이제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그야말로 진짜 힘들고 애로사항이 있을 때는 뭐 도와주는 분들도 계신지 모르겠어요.
예, 많이들 도와주시고요.
예.
특히 이제 좀 전문성이 있는 분야 같은 경우는 연구자들 중에 이제 제가 농본을 한다고 하니까 연락을 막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아하.
내가 이런 문제는 도움을 드리겠다.
예.
그래서 이제 뭐 박사님들이죠.
예.
여러 이제 뭐 연구기관이나 이런 데 있는 박사님들 자문도 받고 있고 또 서울에 있는 환경단체에 있는 분들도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일 때 그분들이 뭐 여러 가지 이제 좀 연대를 만들어 주신다든지 이렇게 뭐 여러 지역을 연결해서 각각의 지역에서는 하고 있지만 그게 연결이 안 되는데 그럴 때는 이제 또 그런 서울에 있는 좀 큰 환경단체, 시민단체들이 도움을 주시기도 하고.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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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로 도와주니까 가능하다.
예, 그렇습니다.
그 혼자서 못하죠, 이게.
네, 못합니다. 이게 할 수 없습니다.
예, 맞아요.
네, 분이라 가지고.
그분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예.
예, 예.
자, 그러면 지금 와서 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좀 해결해 주세요 하는 주로 의뢰가 어떤 게 들어옵니까?
지금 제일 많이 도와드리는 건 산업 폐기물 문제인데요.
농촌 지역에선 최근 산업 폐기물 처리장을 두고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들이 산업 폐기물 처리 수익을 기대하고 농촌 지역의 우후죽순 폐기물 처리장 건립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역 농민들은 폐기물 처리장이 건립될 경우 침출수 등으로 인한 주변 농지들의 영농 피해가 우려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아하,
이게 공장이나 도시에서 폐기물이 나오면 이제 보통 생활 폐기물은 그 지역에서 알아서 처리를 합니다. 근데 산업 폐기물은 이제 이게 농촌으로 막 밀려들고 있고요.
아하,
농촌에서 뭐 매립도 하겠다, 소각도 하겠다. 근데 그걸 뭐 전혀 안 할 수는 없습니다만 너무 이제 무분별하게 뭐 이게 예를 들면 뭐 도저히 이게 뭐 산업 폐기물을 매립해서는 안 되는 가령 이제 석면이 자연 발생 석면 지역이라든지 불법도 문제지만 합법적으로 하겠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게 주민들 건강이나 환경을 생각하면 들어서서는 안 되는 위치인데 들어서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고요.
음, 어, 불법으로 한다든가, 아하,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들 뭐 그리고 또 이게 지방자치단체 공무원분들도 아주 전문성이 있지는 않아서 이제 행정처분 같은 걸 했는데 잘못하면 소송에서 또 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지역 주민들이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해가지고 찾아오시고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음. 그 하여튼 뭐 사례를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기억에 남는 무슨,
예. 네, 최근에 뭐 그 전라북도 김제에서 주민들이 찾아오셨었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소송에서 져버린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업체가 허가를 안 해주니까 업체가 이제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소송을 해서 지방자치단체가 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게 폐기물 매립장이 이제 용량이 원래는 한 20만 톤 정도였는데 한 120만 톤, 6배 정도로 늘어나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그 인근에 사는 주민들인데 농사 짓는 농민들이죠.
아하, 예,
그러니까 이렇게 폐기물 매립장이 그 김제 평야, 지평선 평야 한가운데 들어오니까 걱정이 돼가지고 찾아오셔가지고 근데 소송에서는 졌고 그래서 이거 포기해야 되는 건지 물으러 오셨는데 제가 이제 쭉 서류를 보니까 방법이 있더라고요.
예, 어허. 예. 음.
그래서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laughs> 그래서 지금 그 제가 알려드린 방법 참고해가지고 지방자치단체가 다시 이제 그 행정처분을 준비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 어떻게 결론은 어떻게 됐어요? 예. 예.
어쨌든 그분들은 진짜 거의 낙담해서 오셨는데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돌아가면서 회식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제가 가진 전문성을 이용해서 잠깐 도와드리는 거지만 그분들에게는 아주 또 큰 또 뭐 희망이 될 수도 있어서 그런 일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음. 자, 근데 이제 말씀을 듣고 보니까 지자체를 상대로 해서 지자체가 이제 결국 패한 거 아니에요, 그게.
예.
근데 그거를 다시 이제 말하자면 찾아내서 그 주민들이, 농업하는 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돌린다는 게 그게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거는 최종적으로 해결은 아직 안 된 모양이죠, 그럼?
예, 그게 뭐 이런 사안이 보통 5년, 10년씩 걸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예.
예. 그 아쉬운 사례는 이제 너무 늦게 이거를 알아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무 늦게 찾아오신 거죠.
아하. 예.
그러니까 이게 법이라는 게 그 적절한 시기에 적절하게 그러니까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 일종의 시기를 놓치면 문제를 풀기가 어려워져서 그래서 뭐 별로 도움이 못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예.
자, 그런데 조금 전에 이제 홍성에 계시는데 김제에서 찾아오셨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럼 전국에서 다 의뢰가 오는 모양이죠?
예, 전국에서 지금 다 찾아오십니다.
아,
강원도에서부터 전라남도, 경상남도까지.
예, 전국구시네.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제 그만큼 또 말하자면 저 활동하시는 게 전국적으로 알려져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네, 그 농민신문이나 농어민신문, 뭐 농정신문 이런 좀 농업 관련 언론들에서 제가 이제 이게 사무실을 열었다 이렇게 좀 소개를 했는데 그걸 보고 이제 농민들이 많이 연락을 주십니다.
예. 그런 걸 봐. 아, 농민신문 엄청나게 많이 봐요.
예, 예, 예.
저도 거기 칼럼을 가끔 쓰는데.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이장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이런 게 있다니까 우리가 한번 더 찾아가 보자 이렇게 해서 많이 오십니다.
아, 예.
<laughs> 네.
농민신문 또 한 역할을 하시네, 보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